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baby. Come alive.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the moonlight. Oh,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스모키 감기 그리고 그리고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안녕하세요, 뭐랭하맨의 머랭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여러분들 술 먹기 좋은 곳 막 그런 곳 많이 찾으셨잖아요. 근데 제가 술을 또 원체 안 먹다 보니까 그런 곳들을 많이 못 올렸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서쪽 그 차귀도 근처에 바다뷰가 정말 멋있는 맥주집이 있습니다. 비스트로 홀린체라는 곳인데 저는 여기서 한번 먹어봤거든요. 아, 정말 저는 술을 못 먹는 사람인데도 정말 생맥주 진짜 그냥 꼴깍꼴깍 먹고 싶다 이런 생각 들 정도로 정말 시원한 바다뷰에 차귀도 뷰. 그래서 가가지고 view랑 같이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제주시 한경면 도란도란 네, 유채꽃에서 사진도 찍고 있네요. 피쉬앤칩스를 파는 데라서 맥주를 꼭 같이 곁들여 먹어줘야 되거든요. 저는 그 사장님께 양해를 구하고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노알콜 맥주를 좀 사왔어요. 그래서 양해를 한번 구하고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웬만하면 노을 질 때 오는 게 제일 여기에 멋있는 view를 감상하기 좋은 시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좋다, 정말. 이렇게 한적한 동네에 살고 싶다. 제주 도민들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제주시에 사는 사람들은 <laughs> 제주도에 살면서도 아, 이런 데 살고 싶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정말 낚시 포인트로 유명한 곳이죠, 차귀도. 이야, 정말 멋있지 않나요, 차귀도? 뭐 하십니까? 오늘 제 조수로 오신 분이 굉장히 저를 열심히 찍어주고 계시네요. 아이코스 담배를 피시면서. 어디 가냐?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 엄청 무서워하진 않는데 경계심이 있네. 안녕. 무서워하네 좀. 엘리베이터 타고 삼 층입니다. 삼 층. 안녕하세요. 네, 우선 여러분들 view 보십시오. 이야, 식당에서 바라보는 섬 view. 노을은 저렇게 질 거고요. 메뉴를 먼저 좀 봐볼게요. 피쉬앤칩스가 일단 메인 메뉴인데 대구살, 달고기, 참돔, 농어, 방어, 광어, 열빙어 별표가 되어 있네요. 별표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돈마호크, 후라이드 반마리, 연어 샐러드, 칠리새우, 한치튀김 이런 것도 있네. 세 가지 모든 생선, 카스 생맥 뭐 그리고 혹시 이거 별표가 된 거는 추천하시는 그런 메뉴인 건가요?
예, 예. 하는 건데 참돔, 농어, 광어가 다 떨어졌어요.
달고기, 광어, 열빙어, 스텔라도 하나.
스텔라는.
네. 그리고 안에 실내도 되게 깔끔하고 배치 같은 게 이국적인 것 같으면서도 편안한 이쁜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사장님께서 노알콜 맥주 마셔도 된다고 해, 해주셔가지고 네, 저는 그거에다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하이네켄 맛이랑 똑같잖아요.
똑같아요? 도수 없는 걸 사왔는데 하이네켄 전용 잔을 주셨어요. 앞에 형은 스텔라를 먹겠다고 합니다.
근데 아래
아이고, 아이 잘못 따랐다. 아. <laughs> 에이.
아, 와, 어 진짜 하이네켄 맛이에요. 근데 거기서 제가 <laughs> 별로 좋아하지 않는 알코올만 빠진 맛. 그리고 기본적으로 찍어 먹을 수 있는 거는 케찹이랑 타르타르 소스 같은데 좀 만드신 느낌? 샐러드도 같이 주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기 따로 있는 소금 후추, 저거를 같이 쓰는 걸 좋아합니다. 바로 이 소금 후추, 히말라야 소금 갈아 먹을 수 있는, 바로 바로 갈아 먹는 게 향이 더 좋은 거 아시죠?
열빙어요. 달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보시면 열빙어, 감튀, 그리고 달고기, 그리고 이 방어까지. 일단 따뜻할 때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그때 맛있게 먹었던 달고기 먼저 먹어볼게요. 제가 이걸 맛있게 먹는 방법은 개인적으로 레몬 일단 하나씩 챙기고요. 여기 한 켠에다가 소금 후추를 좀 하는 거예요. 아, 이거 후추 먼저 좀 짜고 레몬을 쭉 뿌려줘요. 한입 크기로 자릅니다. 이 소스 있죠? 이 소스를 생선 위에 바르고요. 이 소스 바른 거를 소금에 찍어 먹는 거예요. 맛있어. 이 소스가 퍽퍽할 수 있는 생선을 좀 부드럽게 해주는데 간은 좀 약해요. 이런 애들이 소금 후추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 그리고 그냥 일반 식초로는 따라올 수 없는 레몬의 향긋함.
아유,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유.
근데 달고기는 뭐랄까 닭고기 같은 느낌? 기존에 알던 생선살이랑 좀 다른 느낌 나요. 음, 맛있어. 그 다음에 열빙어. 얘는 여기서 안 먹어봤어가지고 얘만 따로 먹어볼게요. 다른 거 안 찍어 먹어보고. 음, 얘는 확실히 좀 더 바삭바삭하네. 얇아가지고 뭔가 멜, 멜튀김 있잖아요. 멜튀김은 비슷한데 좀 더 뭔가 꽁치 같은 맛이 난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 아우, 제주도 와서 정말 많이 찾는 생선이죠. 특히 겨울철에. 방어튀김도 똑같이 이 소스를 발라서 레몬즙 살짝 뿌려주고 소금후추. 방어는 확실히 생선살이 두꺼워서 씹는 맛이. 근데 이런 소스 같은 거를 듬뿍 발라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고기가 두껍기 때문에 좀.
부드럽고 딱 좋은.
그 다음에 칠리새우. 음, 칠리새우가 그냥 단순한 막 토마토 케첩 맛이 아니야. 양념치킨 같기도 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소스의 맛이 나요. 원래 칠리새우 그런 양념할 때 식초 같은 거 많이 쓰는데 여기도 레몬즙으로 신맛을 내신 것 같아요. 레몬에 약간 향긋함이 나는 것 같아요. 아, 레몬 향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나 있는데 레몬 zest로 갈았네. zest로 이렇게 갈아가지고 그 레몬의 향긋함이 많이 났구나. 그나저나 저희 여기 노을 맛집으로 온 것인데 해가 아직 중천에 있네요. 그죠? 해가 왜 안 떨어지지?
일몰 여섯 시 사십 분.
지금 몇 시에요?
네 시 사십육 분.
두 시간 남은 거예요? <clears throat> 좀 달리겠습니다.
좋다. 솔직히 한국 음식 중에 이렇게 생선을 튀겨서 막 칼질하는 음식은 없잖아요. 그래서 뭐랄까 안 가봤지만 지중해 카리브해를 보면서 뭔가 지중해 카리브해 맞나요? 이번 잘 따라볼게요.
소금 없이 레몬즙 후추 괜찮은 것 같아. 안 넘쳐.
와, 노래도 막 해외 팝송 나오고 하니까 더 카리브해에 온 것 같네요. 그 열빙어는 여러분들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 알, 이 알들이 톡톡 터지면서 정말 맛있는 거죠. 소스에 찍어가지고. 해가 지지 않아서 저희는요 사진도 찍고요, 물멍도 하고요, 다른 각도에서 물멍도 하고요, 일어서서 물멍도 했답니다. 맥주도 더 마셔보고 원샷도 해봤습니다.
아니, 원샷을 때리네.
네, 안녕히 계세요. 노을 맛집이네 진짜. 노을 맛집. 지금 비스트로 홀린체에서 멋진 노을뷰를 보면서 맛있는 피쉬앤칩스 그리고 맥주까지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고 뷰가 아까 그냥 낮에도 아름다웠지만 이 해가 질 때쯤에 노을뷰가 진짜 멍 때리고 보게 되더라고요. 요즘 노을뷰를 보러 이렇게 나왔어요. 바로 앞이거든요. 이 노을도 정말 멋있기 때문에 이런 풍경 같은 거 즐기시면서 이 서쪽 여행 오셨을 때 정말 맥주 한잔 먹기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홀린체 정말 view도 좋고 서비스도 좋고 그리고 맛도 좋은 곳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가쿠다양 고맙습니다. 봐주셔서 그냥. 아우, 와, 해가 다 들어갔다.